Amen.
같이 유치 1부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송으로 하나님께 유치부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다 같이 십계명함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계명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2계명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3계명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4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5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6계명 살인하지 말지니라. 7계명 간음하지 말지니라. 8계명 도적질하지 말지니라. 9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10계명 탐내지 말지니라. 자, 다 같이 기도송 하신 후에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예배로 촬영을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한 번이라도 더 들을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해 주세요.
아멘.
그리고 지금 계속 예배에 못 나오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앞으로 그 예배에 못 나오는 친구들의 마음까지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져주셔서 예배에 나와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위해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그래서 신앙이 점점 자라나는 그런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말씀 전해주시는 목사님에게 능력 더하여 주시고 선생님들과 아이들의 건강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샬롬 샬롬 유치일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2022년 새해 둘째 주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오늘 말씀 들려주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닮은 나입니다. 엄마하고 나하고 닮은 곳이 있대요. 엄마하고 나하고 닮은 곳이 있대요. 눈, 땡, 코, 땡, 입, 팅동댕. 야, 우리 여러분은 누구를 닮았나요? 엄마를 닮았나요? 아빠를 닮았나요? 네, 목사님은 아빠를 닮았어요. 얼굴형, 눈 모양, 입술 모양도 아빠랑 아주 똑같아요. 이렇게 우리의 겉모습은 엄마 아빠를 많이 닮았어요. 그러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은 누구를 닮았을까요? 정답은 성경에 나오지요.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있는 말씀, 성경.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아멘. 야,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다고 말씀을 전해줬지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6일에 걸쳐서 세상을 만드셨는데 첫째 날 빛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둘째 날 하늘을 만드셨어요. 셋째 날 바다와 땅, 풀, 나무 등 식물들을 만드셨지요. 그러면 넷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네, 그러면 다섯째 날은 물고기를 만드셨어요. 여섯째 날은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야, 그런데 여섯째 날에 만드신 것 중에 가장 마지막에 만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네, 바로 사람이에요. 사람을 여섯째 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을 만드실 때 바로 하나님을 닮게 만들 아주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어서 흙으로 만드셨는데, 흙으로 사람을 만들 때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눈과 코와 입과 그리고 겉모습과 속 마음 생각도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드시고 코에 생기를 후 하고 넣으셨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사람이 멋진 사람이 되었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생기가 불어넣자마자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움직이는 멋진 사람이 되었지요. 바로 처음 사람 아담이에요. 야, 하나님께서는 처음 사람 아담을 만드시고 참 기쁘고 좋으셨어요. 아, 보기가 좋구나. 참 기쁘구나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아담에게 하나님에게 있는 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아담은 하나님을 닮아 지혜로웠지요. 그래서 아담은 하나님께서 만든 모든 동물들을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너는 코가 기니까 코끼리, 너는 목이 기르니까 기린, 너는 귀가 길어서 잘 뛰어다니니까 깡총깡총 토끼라고 해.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아담의 짝으로 그의 갈비뼈를 꺼내 여자를 만들어 주셨지요. 하나님을 닮은 아담과 하와는 선한 마음을 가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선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늘에 나는 새와 또 꽃들과 나무들 그리고 물고기, 동물들을 잘 돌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사랑과 지혜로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을 잘 사랑하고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 만드신 많은 것들 중에서 오직 하나님을 닮은 것은 바로 사람뿐이에요.
야, 우리 친구들, 우리의 겉모습과 속모습은 누구를 닮았다고요? 네, 하나님을 닮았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닮은 친구들은 서로서로 친구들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잘 대해야 되겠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모두 모두 특별해요. 옆에 있는 친구 모두 특별해요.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은 다 특별해요. 다 소중해요. 다 귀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살아야 돼요. 야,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에게 또 옆에 있는 친구에게 또 옆에 형이나 동생이 있다면 한번 말해볼까요? 엄마 아빠는 참 특별해요. 형은 참 특별해. 누나는 참 특별해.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한번 나는 또 특별하다고 한번 외쳐볼까요? 야, 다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나는 특별해요. 아멘입니다. 야, 우리 친구들은 누구를 닮았다고요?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을 하나님을 닮게 만드시고 보기에 아주 좋구나 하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닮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시고 보기에 아주 좋구나 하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주 좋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다짐하기로 해요. 그렇게 살아가기로 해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을 닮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겉모습도 속마음도 하나님을 닮아 특별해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을 사랑하고 지혜로 잘 돌보고 다스리겠습니다. 친구들도 구하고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좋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시고 보기에 좋구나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송하면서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가진 모든 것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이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넓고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인도 교통하심이 우리 유치부 어린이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